네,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타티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BAB로 활동했었던 리더 민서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7인조로 바뀌면서 스타티스라는 팀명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멤버 각자 자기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티스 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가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리더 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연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티스 하연입니다.
네, 너무 반가워요. 이제 바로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가운데로 쭉 나가주세요, 앞으로.
새까맣게 밤이 되면 가슴이 쿵쿵쿵 쿵쿵쿵 멜랑콜리 쉽지 않은 게 눈이 쿨쿨쿨 쿨쿨. 겉으로는 마치 아이스크림과 같아 난 알록달록 예쁘지만 좀 차가워 yeah. 평범하다면 못 봐 좋아해. 진짜만 진짜 알아봐. 정말 꼬치꼬치 쉽게 보지 못하네. 쓰고 있나 내 스타일이 너 베이비 간질간질 내가 먼저 못하게 그런 사람이 아니 안될 것 같아. 행복함에 기쁨에 벅차오르게 만들어줘 자신 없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인터뷰를 잠깐 짧게 해볼 건데요. 혹시 이제 스타티스의 팀 색깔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멤버가 있나요? 다 같이 조금만 뒤로 와주세요.
저희 스타티스는 팀명이 꽃날이라서 막 사랑하고 여전히 막 이렇게 끝까지 함께 가자는 의미로 스타티스라는 이름이 지어지게 되었는데요. 저희 스타티스 열심히 활동 중이니까 앞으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의 각오와 이제 앞으로 생길 팬분들에게 한마디 들어볼까요?
저희 스타티스가 올 한 해도 열심히 할 거니까 팬분들도 더 열심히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스타티스가 멋진 댄스를 준비했다고 해요. 스타티스의 멋진 댄스 두 곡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